그래서 이제 슬슬 시작을 해볼게요. 화면 잘 보이시죠? 나름 어떻게 보면은 무료 방송이긴 해도 지금 연말이잖아요. 연말이시고 약속들도 많으실 텐데, 그리고 가장 바쁘실 토요일에 이렇게, 그리고 가장 피크 시간인 8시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좀 뭔가 그래도 뭐라도 좀 도움을 받아 가셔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신경을 좀 썼어요. 어쨌든 한 페이지로 보면은 대략 한 30페이지 정도 돼요. 그래서 한두 시간 내로 끝내려고 했는데 제 생각이 한두 시간 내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바쁘신 시간이고 귀중한 시간이라 핵심만 좀 잘 전달드리고 잘 오늘 방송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좀 부족한 게 있을 거예요. 처음이다 보니까 또 이제 말을 좀 시작하고 나니까 떨리는 부분이 조금 덜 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오늘 방송 좀 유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좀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교육 무료 방송은 약간 초보자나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포커싱을 많이 좀 생각을 했어요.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야 굳이 이런 방송이나 교육 없이도 워낙 잘하시니까. 근데 그래서 약간 초보자분이나 입문자분들, 이제 감을 잡아가시는 분들을 약간 포커싱을 맞춘 부분이 좀 있고요. 그래도 나름의 좀 정성을 들여서 강의 자료를 좀 만들었으니까 좀 편안한 시간이고 좀 유익한 시간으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즐기는 시간 갖도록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식을 좀 키워야겠구나, 이걸. 주식을 시작하시는 계기가 뭐예요? 거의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어떤 자본적인 이득을 취해서 삶의 질을 좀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다 세부적인 목표, 주식으로 잘 돼서 아파트를 사고 뭐 부모님을 위해서 뭐도 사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결국에는 약간 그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저희들이기 때문에 그런 자본에 대한 그런 결핍을, 본업 있으신 분들은 본업 직장 이외의 소득을 추가 수익을 내서 삶의 질을 좀 높이기 위한 길이 아닌가. 그래서 타이틀은 항상 저는 주식으로 삶의 질 높이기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정했고요. 앞으로도 항상 제 마인드, 제 마음 안에는 주식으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같이 살펴볼 내용은, 첫 번째는 이제 공부하여 부자 됩시다. 요거 이제 제가 함투에 예전부터 이제 1편부터 해서 지금 7편인가까지 올라가 있는데, 그냥 어떻게 보면은 허투루 올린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매매하면서 꼭 알아야 됐으면 좋겠다, 어렵지 않지만 도움이 될 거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나름대로는 정말 정성 있게 만든 그런 자료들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았던 자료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글로서만 제가 알려드린 부분이지만 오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는 복습의 시간을 갖고, 추가적으로 제가 요 매매를 이용해서 하나 더 매매한 게 있어요. 그 뒤로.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추후에 어떤 매매를 제가 컬럼에 올렸던 그 내용 그대로 매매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추가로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런 관점으로 매매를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1강은 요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멘토가 된 지 이제 한 2주, 3주 됐나요? 그래서 한 오카방을 개설한 것도 한 2주 정도 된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핀업 스탁에다가 단타 종목을 올렸는데 어떻게 운이 좋아서 결과가 좀 몇 개 안 올렸어요. 부끄러운 얘기예요. 많이 종목을 올리시고 하시는 그 선배 멘토님들 앞에서 되게 까부는 소리고 되게 그런 <laughs> 소리일 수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한지 얼마 안 됐지만 나름의 성과가 괜찮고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종목을 올렸기 때문에 의미가 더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어떻게 보면 이게 스탁에 종목 올리는 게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 것이 아닌 가상매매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뭐 수익률만 올리기 위한 그런 추천이 아니었고 실제로 제가 다 매매했던 매매할 만한 제 관점에 부합되는 종목들로 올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같이 간단하게 복귀하는 시간을 갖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2020년, 지금 2019년 12월 21일 거의 연말 다 끝나가는데요. 2020년 제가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멘토 활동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는, 저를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잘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일단은 제가 만약에 교육자 입장이라면 제가 따르고 혹은 제가 관심 있는 그런 멘토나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 소개를 먼저 하는 게 예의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란 사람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살짝 했어요. 너 뭐하고 살았니? 저는 그냥 요 학교 나왔고요. 그전에는 S사 거기 생명보험회사에서 이제 지점장을 했었고요. <laughs> 지점장을 했었고, 그리고 밑에 뭐 자격증들이야 뭐 이렇게 몇 개 따놓은 게 있어요. <laughs> 이거야 어쨌든. 네, 맞아. <laughs> 원래 제가 학부 시절 때부터도 약간 경영학과 쪽을 나왔었고, 금융 쪽에 원래 관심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뭐 사담이긴 근데 저희 큰아버님께서 이제 저 어릴 때부터 동양증권 시절부터 지점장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명절이나 이럴 때 만나면 그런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셨고, 주식은 좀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어릴 때부터 많이 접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친가 쪽은 거의 다 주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금융 쪽에 관심이 갖게 됐고, 화면이 잘 안 나오세요? 네. 그러면 이어서 진행할게요. 진행해도 되겠죠? 네. 제가 좀 후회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이건 그냥 개인적인 얘기인데, 제가 이 생명보험회사를 들어갔던 게 좀 후회가 돼요. 왜냐면은 사실상 여기를 간 게 급여가 제일 세서 금융권 일을 한다면은 은행증권보험사죠. 은행증권보험사가 있는데 생명보험회사가 급여가 제일 셌어요. 어쨌든 직장생활이야 내가 돈 벌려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돈 많이 버는 게 최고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제 그만둔 이유도 있고, 그 부분까지 설명을 드려도 좋은데 괜히 시간이 길어질까봐 그냥 그 보험회사에 대한 그런 취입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만두게 됐고, 어쨌든 사실상 저는 증권회사를 가고 싶었었는데 이걸 하면서 증권사로 옮기자니 이미 나이는 좀 찼고 취업이 좀 힘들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제가 살면서 좀 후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차라리 증권사를 갔었으면 제가 지금도 회사를 열심히 다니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어쨌든 저는 이렇게 살아왔던 사람이고 이러이러한 공부를 좀 해왔던 사람. 근데 중요한 거는요, 트레이딩을 해보니까 이런 거요, 아무런 필요가 없더라고요. 뭐 증권투자, 펀드투자 상담사, AFPK 이것도 공부한다고 몇 개월 학원 다니면서 하고 막 이렇게 힘들게 했지만 결국 트레이딩 하는 데는 별로 중요치 않다. 그러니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기본적인 백그라운드에 대한 어떤 자격증, 다 소용없다 라는 결론은 스스로 좀 내렸습니다. 물론 기본적 분석에 의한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뭐 그거 아니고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랬고 이제 대기업 직장에서 전업 투자자로 전향을 했는데 전향을 한 이유는 말 그대로 이거예요. 좀 돈으로 시간을 사서 직장을 다니는 이유가 결국에는 어떤 내가 기본적인 생활을 하는데 머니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럼 내가 의도치 않게 많은 시간을 직장에서 시간을 보내야 하고, 내가 만약에 돈이 있었다라면 직장을 다녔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다. 그래서 마침 또 그 당시에 매매가 좀 잘 돼서 좀 섣부르게 전향으로 돌아선 계기가 있어요. 주식으로 소득이 좀 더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회사는 다 그만두고 전업투자자로 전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 간단하게 이렇게 살아왔고 왜 전업을 하게 됐는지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필명을 왜 선행으로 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몇 분이 계셨는데 이거는 처음에는 사실상 별 뜻이 없었어요. 그 아버님께서도 항상 이제 아버님 카톡 프로필 사진 옆에 자기 소개 그 문구를 적을 수 있잖아요. 저희 아버지 옆에 보면 항상 선행 베품이라는 얘기가 항상 써 있어요. 그거를 계속 보고 보고 자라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단어가 되게 익숙해졌던 거예요. 저한테. 되게 익숙했어요. 그래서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생각나는 건 없고 그냥 일단 선행으로 시작하자. 그래서 시작했던 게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고, 그리고 주식의 입장에서 선행을 보니까 먼저 선이잖아요. 먼저 행동한다는 뜻인데 매수도 남들보다 좀 빨리 하고 매도도 남들보다 좀 먼저 해서 그런 투자를 한다면 내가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행이라는 뜻은 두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마침 또 워렌 버핏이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모두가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모두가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야 한다.
트레이딩 관점으로 본다면 이 주가가 막 1파, 2파, 3파 내면서 막 절정에 이르를 때 그때 두려워해야 되는데, 보통 거기서 이제 개미분들이 상승 1파에선 못 사고 하다가 2파 나오니까 그때서 이제 따라 들어가는 사람, 2파 때도 고민 고민하다가 3파가 나와버리니까 그때 이제 못 참겠다고 매수 들으면 거기가 꼭지, 거기가 매도할 시점인데요. 모두가 욕심을 낼 때 나는 매도를 해야 되고, 모두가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야 된다. 지수가 어떤 악재, 모원 악재, 어떤 개별 종목이 어떤 악재, 주가가 하염없이 빠질 때, 그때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손절을 할 때, 그때 나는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이게 낙주매매의 일종의 한 원리라고 볼 수도 있어요. 낙주매매라는 것 자체가 주가가 급하게 막 빠질 때 남들 손절하고 진짜 공포에 그게 찰 때, 거래량이 저점에서 이빠이 대량으로 터질 때, 그때 이제 못 참고 던지는 물량을 그때 매수 들어가는 게 보통 낙주매매의 맥이거든요. 약간 그런 의미까지 있고, 워런 버핏 할아버님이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문구 역시도 선행이라는 말에 포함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선행으로 필명을 지었습니다. 그럼 너는 투자 성향이 어떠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주도주 매매를 해요. 어디까지나 제 관점이고 제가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잡주 소외주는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큰 돈 벌려면 주도주가 답이라고 생각하는 트레이더예요. 어차피 잡주 소외주는 제 생각으로는 비중도 못 실을 뿐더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지와 저항에 대한 이런 기술적 분석에 대한 개념 대입이 되지가 않아요. 너무나 가볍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애초에 차트가 이평을 밟고 정배열 상태에 좋다고 해도 어차피 저는 매매를 잘 안 하는 편이기도 해요. 그래서 주도주 매매 위주로 주도주 매매의 데이 트레이딩, 당일 매수 매도를 통한 수익을 창출시키려고 하고요. 단기 스윙 관점으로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하게 돼요. 예전 한 3년 전에 신라젠, HLB, 셀트리온 거의 바이오 열풍이 불 때 그때는 스윙을 좀 많이 했었죠. 그냥 사놓고 그냥 5일선 꺾일 때까지 홀딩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 장세로는 그런 장세가 아니다라는 판단으로 지금은 어떤 포지션 자체를 약간 보수적으로 갖고 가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경력은 대략 이 정도 됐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 그러니까 저는 선행이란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이제 해볼게요. 요 1, 2, 3번을 순차적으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고요. 이제 1페이지 설명했는데 목이 왜 이렇게 탈까요? 떨리는 건 없는데 입이 바싹바싹 말라요. 그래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공부하여 부자 됩시다. 직장인 단기 스윙편이에요. 매매 컨셉. 이 매매를 제가 어떻게 보면은 스윙으로 하는 데 있어서 못타. 화면 안 나오시나요? 아, 잘 나오세요? 어때요? 혹시 말이 빠른가요? 듣기 좀 불편하신 거 있으세요? 아, 네. 이게 긴장을 하면 말이 빨라지거든요, 사람이. 근데 최대한 좀 억누르고 좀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부하여 부자 됩시다. 직장인 단기 스윙편. 이거 말고도 돌파에 대한 부분의 글도 있고 한데, 사실상 저희 함투에는 직장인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왕이면은 좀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직장인분들까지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 그리고 제가 이 매매를 지금도 하고 있지만 스트레스도 크게 없고요. 이런 말을 하면 되게 위험한 발언인데 이 매매로 손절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아직까지 손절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매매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런 종목이 뜨면 비중을 좀 크게 들어가는 편이에요. 제 스스로는 검증이 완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종목의 이 매매의 핵심은 종목 선정이에요. 종목 선정. 이 매매뿐만 아니라 단타를 하고 뭘 하든 이 주식 매매의 최고의 기법은 종목 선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역시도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뒤에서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같은 테마의 같은 종목, 같은 테마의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왜 대장주로 해야 내가 수익이 날 확률이 높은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뒤에 적어놨으니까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매매는 스윙 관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에서 최소 일주일에서 길게는 2, 3주 안에 승부가 나는, 저는 애초에 매매가 좀 회전율을 중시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끌고 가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그만큼 어느 정도 맥점에서 매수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내가 사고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들을 지금까지 연구를 해왔고, 제가 주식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핀업스탁의 제 소개서에 아마 써놨는데, 주식이 상승할 때 그 일봉의 모습과 분봉의 모습을 다 외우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론을 통해서 배운 것도 아니고 기법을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차트를 많이 보면서 상승할 때 그런 모양과 패턴들을 많이 수년을 보다 보니까 감각적으로 좀 다가왔던 부분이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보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차차 이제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시장을 주도했던 테마 대장주를 고르셔야 돼요. 박스권 돌파, 강한 1차 상승 이후 눌림을 공략하는 게 베스트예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막 가는데 이런 박스를 그려요. 박스를 그리는데 어느 날 주가가 빵 튕기죠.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튕기고 내려올 때가 누구나 아는 내용일 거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내용을 다 아는데 이거를 실매매에 적용을 하시는지는 의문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뭔가 자꾸 새로운 거를 찾으시려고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럴 필요 전혀 없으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걸 정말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라 뭘 새롭게 추가로 배우고 그런 부분보다 내가 알고 있는 걸 어떻게 잘 매매에 접목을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스권 돌파, 강한 1차 상승 이후의 눌림, 요 자리가 가장 베스트고요. 죽어도 대장에서 죽어야 돼요. 무조건 대장주로 매매하셔야 돼요.